아, 연서 집중한 표정 너무 귀여운데?
보지 마세요. 지금 완전 엄청나게 생겼는데.
저희 잘 찍어야 되는데. 뭐가 바뀌었게? 이 둘이 바뀌었어. 진행이 안 되잖아.
그냥 자기 치고 싶은 거 치는데.
그러니까. 어디 가세요? <laughs> 안녕하세요. 저희 관객 여러분. <laughs> 멋진데? 감사합니다. 따봉 드릴게요. 여기 내가 비치는데? 네? 제가 비쳐요. 잠시만, 잠시만. 다시, 다시, 다시. 다시.
앉아서 찍는 게 편하겠다.
아니 피크가 달아서 떨어지고 있어.
서서.
뭐야? 왜 벌써?
난 못 참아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직접 가야 돼.
제가 진짜 오늘 너무 더웠는데 불이 자꾸 꺼져. 준비해줬어.
예술적으로.
9등분해지 이렇게.
9등분은 어떻게 하는 거야?
그냥 마음대로 자르세요, 생일자 마음대로.
곡선으로 자르셔도.
이렇게 자르고 요 썰고 저 썰고
감사합니다.
저 썰고.
감사해요.
괜찮아, 괜찮아, 다 먹을 거야.
지금 바로 인스타 스토리로.
새 걸로 왔어.
아, 뭔데?
왜 안 되지?
되는 거 맞죠?
아니, 봤는데.
시끄럽네. 오지게 시끄럽네 진짜.
네가 저기 가서 쳐봐봐 한번.
말도 제대로 못해.
혼자 하면 안 될 것 같다 이거.
나 진짜 브이로그 올릴 거 또 생겼다.
어느 정도의 강도로 쳐야 돼요?
네, 앉아
딱 나랑 이렇게 일직선상에 서가지고 쳐봐봐 한번.
어? 아, 앉아도 보여. 충분해.
아.
내가 이걸 누르고 있어야 할 것 같아. 세게 세게 세게.
아, 진짜 너무 약하다.
완전 세게
이거보다 세게요?
아, 왜 안 되냐?
말자. 안 된다.
인스타에서 되던데. 아.